아, 안녕하세요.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요즘 전 세계 자산 운용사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 제가 홍콩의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홍콩 달러보단 그 암호화폐가 답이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리는 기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홍콩의 자산운용사인 브이에스에프에이치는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를 이르면 오월 달에 출시할 계획이라는데요. 이렇게 갑자기 홍콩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블랙록의 행보를 주의 깊게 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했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이 이티에프를 관리한 자산 운용사가 필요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네, 이는 미국과 중국 두 경제 대국의 시장 참여자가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간다는 뜻이고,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수요가 급격히 늘어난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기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 총괄자로 새로운 인물을 선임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근무지가 홍콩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것이 리플과 무슨 관련이 있냐고 물으신다면, 자, 포브스에서 나온 기사를 보면 알 수 있듯 중국에서 이티에프 출시가 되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의 가격이 크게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죠. 또한 홍콩 거래소인 에이치케이이엑스에서 그 암호자산 이티에프에 대한 보고서를 출시하였는데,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와 유에스디씨를 제외하고는 거래소 코인인 비엔비 제외하면 알트코인은 이더리움과 도지코인 그리고 에이다와 리플이 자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매 영상 강조를 해드렸지만 그 이티에프는 그저 알더블유에이에 가기 위한 단계일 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난해 리플이 홍콩의 부폰은행과 디지털 홍콩 달러에 대한 파일럿 테스트를 시작했다는 것에 중점을 둬야 하는데요. 어, 지난 삼월에 홍콩 통화청과 해당 디지털 달러에 대한 성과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디지털 홍콩과 달러는 최종 목표는 부동산 토큰화에 대한 가능성이라는 것이고요. 자, 정리해보자면 현재 리플은 홍콩에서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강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에 더해 최근 블랙록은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했고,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블랙록은 홍콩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죠. 네, 블랙록에 지원하는 홍콩 시장에 그 리플이 이러한 모션을 보인다는 것을 보면 이들의 관계가 굉장히 의심스럽다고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이처럼 아시아 시장은 이미 예전부터 일본 에스비아이 그룹과 블랙록의 합작한 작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현재 리플에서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이씨와의 합의이지만, 그 우선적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서 먼저 결론을 짓는다면 리플이 가진 재료가 넘쳐 흐르니 리플 가격 상승은 급속도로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네요.
자, 방금 여러분이 저와 함께 보신 것처럼 리플이 미래에 대한 정말 좋은 코인이 될 거라는 건 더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죠. 하지만 요즘 어떤 세상인가요? 사람이 하던 일을 대부분 에이아이가 대신해주고 있죠. 그만큼 요즘 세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에이아이를 빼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겠죠. 덕분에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기가 너무 쉬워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우리 일을 대신해준다는 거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예전 같으면 정말 주식이나 코인 잘하시는 분들 쫓아다니면서 여러 데이터들도 또 수집하고 여기저기 사이트 기웃거리면서 속보 뜨는 것도 다 확인해 주시고 정말 내 노력을 쏟아내는 만큼 많은 결실을 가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세상이 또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음, 내가 매수한 종목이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일하면서도 잠자면서도 공부하면서도 불안해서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눈을 못 떼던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나간 겁니다, 여러분. 그 언젠가 오르겠지 하고 무불, 무분별하게 버티다가 진짜 날아가는 사람도 정말 많잖아요. 또 우리가 이 정도면 다 올랐겠지 하고 팔았더니 다음날부터 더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감정의 변화와 욕심 때문에 최적의 타이밍을 잡지 못하는 거고요. 만약 우리가 모든 수익을 자동화할 수 있다면 굳이 이십사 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정말 쉽게 돈 버는 매매 방법을 바로 안내를 드릴게요. 음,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이 아니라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할 때 대부분 더 오를 것 같아서 추격 매수를 하거나 이 정도면 다 내려왔지 싶어서 저점 매수를 공략하거나 아니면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볼 거야 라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실제로 우리 차트에 띄워보고 보는 보조 지표들도 오랜 시간 공부를 해봤고 자동 매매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해봤었는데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에이아이 지표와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그 일주일마다 주기적으로 테스트를 해봤고 승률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집계가 됐어요. 현재 장이 내려와도 그날 하나 두 개씩은 꼭 툭툭 튀어 오르는 종목들이 생기는 거 다들 아시죠? 또 장이 내리면 저가에서 매수가 되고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나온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었는데요. 만약 제 스스로 매매를 했다면, 했다라고 치면 감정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수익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봤을 거예요. 더 좋은 종목이 있었는데 당연히 어떤 건지도 몰랐을 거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에이아이, 지피유 자동 매매를 사용해서 매매하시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넘쳐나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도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는 건 당연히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매매는 항상 흐름에 맞게 유동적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요즘 투자자분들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시는 건 우리가 못하는 냉정한 판단을 하고 시장 전체를 또 한 번에 분석도 할 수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매매를 안 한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바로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트레이더들이 많이 없어진 이유가 왜일까요? 네, 맞아요. 이제는 그 본인이 직접 매수를 하거나 추천을 받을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에이아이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정말 난다긴다 하는 전업 투자자분들도 시장을 밤새도록 주시하고 있기는 정말 어렵죠. 음, 그래서 이렇게 자동 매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다는 이야기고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그 이십사 시간 동안 시장이 돌아가는데 우리가 밥 먹거나 술 한잔 하거나 잠든 시간에도 상승과 하락이 계속 반복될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세팅만 완료해 놓으면 내가 신경을 쓰던 안 쓰던 이거랑 상관없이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야 그 자산을 더 늘리는 지름길이 된다는 거예요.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사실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핸드폰에서 쓸 수 있도록 개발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수익이 나오는 것들을 핸드폰 알람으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알람만 확인하면 되는 거겠죠? 네, 요즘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이 바-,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남들은 지금 이미 돈을 다 벌고 있어요. 우리도 빨리 시장의 기회를 잡아야겠죠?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무료로 공유한다 해놓고 뭐 이거 돈 받고 파는 거 아니야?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근데 저는 그냥 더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돈 벌어서 지금보다 조금만 더 여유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딱 이거 하나만 바랄게요. 이거 하나만 해주신다고 하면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 수도 있을 거고 더 많은 분들께서 제가 가진 많은 노하우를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저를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온다고 하잖아요. 지금이 바로 그 기회가 온 거라고 생각을 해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제가 제작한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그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 다 활용이 가득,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하실 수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설치하시는 방법은 그냥 클릭만 바로 진행하시면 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이팔삼육 칠일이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팔삼육 칠일이칠 여기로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는 거 제가 알아볼 수 있어야 하니까 수익이라고 남겨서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지금도 전화랑 문자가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도 한 분도 빠짐없이 한 분 한 분 연락을 꼭 드릴 거니까 이쪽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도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안하게 그 쉽게 시장에서 돈 벌어 가시는 걸로 하고 우리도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